이렇게 산반을 분주를 했습니다. 자, 이 촉의 전진촉입니다. 세 촉이 전진촉에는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잘 발현됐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잘 발현되어 있는데, 요 모촉 세 촉짜리에는 산반 무늬가 없고 이렇게 약간 잎끝이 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소실되어 있습니다. 자, 요 온전한 촉은 세 촉짜리 제가 저렴하게 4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4만원이고요. 자, 이 벌브와 요것은 제가 나눔으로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. 벌브하고 요것은 나눔으로 드리겠습니다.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. 자, 이렇게 산반 무늬가 먹어 있는 것을 좀 그늘에서 이렇게 찍으니까 잘 발현이 되네요. 자, 요것은 판매가 4만원에 올리겠습니다. 세 촉짜리입니다.